제가 또 아이들 유년부서 사역자다 보니까 아이들의 이야기로 시작하려고 했는데, 또 아이들의 이야기를 하면은 눈에 또 먼지가 많이 들어간 것처럼 또 될 것 같아서, 또 앞에 앉아있는 아이들의 얼굴로 대신하겠습니다. 1538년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칼빈은 제네바에서 추방당하고 1541년에 다시 제네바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신을 추방한 제네바를 칼빈은 1000번 죽어도 다시 돌아가길 싫어합니다. 그러나 제네바로 오라는 동료이자 종교개혁자인 기욤 파렐의 권유가 너무나도 하나님의 음성같이 들려서 오늘 말씀 제목과 같은 말을 합니다. 나는 나의 것이 아니기에 나의 심장을 주님께 바친다고 말이죠. 그리고 다시 제네바로 돌아갈 때 쓴 편지의 내용이 바로 나의 심장을 드립니다. 즉시 그리고 신실하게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또한 하나님의 부르심에 즉시 순종하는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셨습니다. 복음을 전하셨죠. 그리고 이 복음을 하나님 나라의 메시지를 누군가에게 맡겨 계속해서 전하기로 하셨습니다. 본문 말씀 바로 앞절인 14절부터 15절에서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이 메시지를 계속해서 전해야 하기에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마가복음에서 제자들에 대한 부르심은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어떤 권위를 가지고 계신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가 4명의 제자인 시몬과 안드레, 그 후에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을 부르시는 장면에서 그의 부르심은 갑작스러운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대답은 즉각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서두에서 보여주는 이러한 예수님에 대한 묘사에서는 갑작스러운 부르심과 즉각적인 대답, 그가 사람들을 부르면 즉시 순종한다는 예수님의 강력한 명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가는 이야기를 진행하면서 진정한 제자도의 본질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데 갈등이나 가족으로부터의 버림은 물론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가족을 떠나 십자가를 지심으로 예수님은 제자들 간의 상호 관계 및 사명과 관련하여 그들이 본받아야 할 하늘나라의 구성원에 대한 자세의 모범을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위해 오신 메시아를 따르기 위해서는 희생과 고난과 헌신이 요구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말씀 16절부터 살펴보면 예수님께서는 시몬과 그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을 던지는 것을 보시고 먼저 부르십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찾다가 그를 따르기로 결정한 것이 아니라 찾아가셔서 부르셨습니다. 당대 유대교의 랍비들은 나를 따르라고 명령해서 제자들을 부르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이 선생을 찾아가는 방식을 따랐습니다. 또한 제자들은 토라를 배우러 랍비를 찾으러 갔지 랍비를 따른 것은 아닙니다. 구약에도 모세나 왕이나 선지자들도 자신들을 따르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시대적 이해와는 다르게 이렇게 제자들을 부르셨고 이 사건이 간결하게 묘사되고 있는데, 이것은 제자들이 어떤 마음을 가졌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들을 부르신 예수님의 권위가 강조하고 되고 있는 것이죠. 이런 강력한 예수님의 부르심 속에서 주님은 언제 제자들을 불렀는지 16절과 19절을 보시면 나옵니다. 시몬과 안드레는 바다에 그물을 던지고 있을 때, 야고보와 요한은 그물을 깁고 있을 때, 즉 고기를 잡으려고 준비하고 있을 때 예수님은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할 일 없이 놀고 있거나 게으름 피우고 있는 자들을 부르신 것이 아니고 매일의 삶 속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을 때 부르셨습니다. 누가복음 5장에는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안드레를 부르시는 장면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되고 있는데, 밤이 맞도록 수고하였으나 수확이 없었던, 다시 말해 열심히 일을 했지만 수고의 대가를 얻지 못하는 고달픈 삶의 현장으로 예수님께서 찾아오셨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구약에도 하나님께서 주의 일꾼들을 부르실 때에는 비슷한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도 모세가 양을 치고 있을 때 그때였고, 엘리사가 엘리야의 후계자로 부르심을 받았을 때도 그가 밭을 갈고 있을 때였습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일반적인 원리입니다. 일반적으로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는 우리의 삶 속에서 저마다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고 있을 때입니다. 어떤 일을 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잘하고 못하고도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비록 부족하여도 성실히 충성되게 자기에게 맡겨진 일에 열심을 다하고 있을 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 할 일을 모두 팽개쳐 버리고 외딴 곳에서 홀로 살 때 우리를 만나시지 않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사회에서 이웃에게 성실한 자로, 신실한 자로 살아야 합니다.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찾아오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일꾼을 찾으시는 원리입니다. 다음 17절에 예수님은 제자들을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불렀습니다. 예레미야 16장 16절에서 18절에서 사람을 낚는 행위는 사람들을 사냥하는 행위로, 즉 심판을 집행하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을 속박에서 돌아오게 하시려고 어부들을 부르실 것을 예언했습니다. 예수께서 구약에도 등장하는 사람을 낚는 어부라는 은유를 사용하지만 긍정적으로 의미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낚는다라는 뜻은 산채로 잡다, 생명을 불어넣다, 생명을 돌려주다 라는 뜻입니다. 사람을 취하는 것은 사람을 잡아 살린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을 낚는 행위는 사람을 모으는 것을 상징합니다. 어부 출신 제자들은 물고기를 모으는 것과 같이 사람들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 모으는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제자들의 사명은 예수님의 생애처럼 갇히고 눌린 자들을 살려내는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사람들을 낚는 어부로 훈련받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을 낚는 어부로서 사람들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 모으시고 계시죠. 예수님에게서 낚시를 배워야 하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것 자체가 사람들을 낚는 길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예수님의 생애를 담는 제자의 삶을 통해 사람들이 도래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모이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시몬과 동료들은 직업을 그만두고 다른 사람들을 살리기 위한 길로 들어서는 결단을 낼 수 있었을까? 그것은 예수님의 권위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의 권위 앞에 죄인으로 겸손히 낮아지는 자들을 사용하십니다. 예수님의 명령은 살리시고 회복시키는 사명이므로 신뢰의 마음으로 순종할 수 있습니다. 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자신을 따르라고 합니까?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는 예수님을 배울 수 없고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 예수님은 누구이십니까? 제자들이 따라야 하는 목표이며 충성의 대상입니다.
18절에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이 말씀은 제자들은 예수님의 권위 있는 명령에 즉각 반응한 것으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마가는 제자들이 즉각적으로 따르는 것, 즉 반응의 긴박성을 강조하는데 이 긴박성은 제자들에게 가르친 내용의 핵심입니다. 즉각적인 반응은 하나님 나라의 도래에 사람들이 보여야 하는 반응의 모본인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였는데 곧이라는 단어가 강조되어 있습니다. 본문을 보면 그들이 지체 없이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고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께서도 우연히 지나가시다가 그들을 잠깐 본 후에 부르신 것은 아닙니다. 누가복음 5장을 보면 그들을 부르시기 전에 예수님께서는 여러 곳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파하셨고 부르시기 바로 전에도 군중들에게 둘러싸여서 말씀을 가르치셨는데 시몬의 배에 올라가서 말씀을 가르치셨습니다. 더구나 요한복음을 확인해 보면은 안드레는 세례 요한의 소개에 의해서 이미 예수님을 알고 있었고 이는 베드로에게 소개한 사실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께서는 그물을 씻는 그들을 찾아와서 기적도 베푸셨습니다. 이러한 사실들을 볼 때 예수님은 그들의 여러 가지 면을 주의 깊게 살펴보시고 신중을 가해서 제자들을 부르신 것이 분명합니다. 이렇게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신중을 고려해서 예수님께서 부르셨을 때 그들은 신속하게 그 부르심에 응답했습니다. 베드로와 안드레는 그물을 버려두고 쫓았다고 했고 야고보와 요한은 그 아비를 삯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마가복음 10장 28절에서 베드로가 여짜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라고 베드로가 고백했던 것처럼 자신들이 가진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이것은 지금까지 누려왔던 삶의 방식에서의 극적인 전환이고 자신이 자신의 주인됨을 철저히 포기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처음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에 그들은 모두 생업과 가족을 버리고 예수를 따랐다고 언급되어 있습니다. 제자들은 처음 예수를 따를 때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가족을 떠나서 소유 없이 예수님과 함께 했음을 우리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6장 마가복음 6장 8절에 제자들은 잠시 파송되어 예수를 떠나 여행할 때에 그때마저도 지팡이 외에는 아무것도 가져가지 않도록 요구됩니다. 10장 17절에서 22절에 어려서부터 여러 계명을 다 지켜온 한 사람은 재물을 포기하지 못한 것 때문에 아직도 우리들에게 부족한 사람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10장 30절에서는 제자들은 소유와 가족을 포기한 자들로서 그들에게는 영생이 약속된다고 이야기하고 계시죠. 제자들에게 요구되는 포기는 단순히 포기를 위한 포기가 아닙니다. 예수를 따르는 자들로서 포기해야 합니다. 포기의 삶은 곧 예수를 따르는 삶을 위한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제자들은 모두 포기하고 예수를 따랐고 예수를 찾아온 사람들에게도 소유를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고 그때 다시 와서 예수를 따르도록 요구되었습니다. 이러한 포기는 나만을 위한 단순한 결단이 아닌 예수와 복음을 위한 결단이며 예수를 따르는 첫 단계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려고 생업, 소유, 가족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과 자신의 목숨까지도 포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즉 자기 부인은 제자의 포기에 있어서 중요한 요소인 것이죠. 그러한 제자들은 끝내는 자기 포기를 하지 못하고 그리스도를, 예수님을 떠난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야기가 전개되면서 부정적으로 제자들의 모습은 바뀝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하고 결국 예수님을 버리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제자들과는 다르게 예수님의 의도를 파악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회개하고 예수님을 즉시 따라야 하며 그 처음의 경우처럼 끝까지 예수님을 즉시 따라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즉시는 제자도의 처음과 그 과정에 동일하게 나타나야 하는 반응인 것입니다. 하나님 아들의 복음의 시작만이 자기 부인을 제자들에게 이룰 수 있었습니다. 앞에 전후 맥락을 볼 때 이것은 15절, 본문 말씀 1장 15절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위해 요구하셨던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는 명령의 한 구체적인 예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회개한다는 것은 방향을 바꾼다는 것이고 믿는다는 것은 자기가 자기의 주인됨을 포기한다는 것인데 그것이 구체적으로 어떠한 것인지 예수님께서 첫 번째 제자들을 부르는 과정에서 보여주고 계십니다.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 길을 바꾼 자들입니다. 회개는 하나님의 구원 활동에 맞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은 예수님의 선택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을 순간이 다가오자 가룟 유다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할 일을 할 때가 되었구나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반드시 해야 될 일을 사전에 미리 알고 있었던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유다의 운명이라는 것이 유다가 정해놓은 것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베드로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위하여 아끼지 않고 바치겠다고 나섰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알고 계시는 수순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베드로는 닭이 울기 전 예수님을 모독하고 세 번 예수님을 모른다고 배신할 일이 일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닭이 울 때 베드로는 회개의 통곡을 해야 합니다. 베드로 자신이 구원받는 것은 자신이 예수님에게 바친 정성과 열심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의 잊지 않고 포기가 없는 예정된 사랑 때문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통곡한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12 제자 모음은 결코 그 어떤 인간의 노력이나 열심도 뚫을 수 없는 것을 보여줍니다. 주일 오후 예배입니다. 여러분, 오늘 고된 하루 보내고 계십니까? 매우 피곤하고 바쁠 때 예수님은 시몬과 동료들에게 오셨습니다. 어부들은 피곤하고 선생은 그들을 더욱 피곤하게 만들었습니다. 피곤한 제자에게 예수님의 말씀이 귀에 들어올 리 없었습니다. 삶의 무게에 눌린 사람에게 예수님의 개입은 간섭과 짜증으로 느껴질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했고 자신의 예상을 뛰어넘는 경험을 하며 계획하지 않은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오늘 제자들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모범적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 그것은 겸손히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고 계속해서 순종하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의 명령처럼 다양한 경로와 형식으로 우리에게 다가옵니다. 말씀에 겸손히 순종할 때 상식과 경험에 근거한 견고한 성이 무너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능력에 우리가 전율하게 되는 것이죠. 익숙한 일상이나 전문적인 내 분야에 찾아오시는 예수님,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최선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의 아들의 복음을 시행해야 하는 제자도의 공동체는 세상으로부터 하나님의 아들의 복음에 대한 무지와 오해로 박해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섬김의 도를 통하여 복음을 이 땅에 이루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제자들의 일들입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자신의 정체성과 사역 그리고 능력을 하나님의 아들의 복음으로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오늘날 교회는 세상으로부터의 정체성, 세상으로부터의 사역, 세상으로부터의 능력을 갖길 원합니다. 그리하여 교회는 예수의 복음이 아니라 이 땅이 원하는 복음을 제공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어렵지 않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들의 복음을 통하여 이 땅이 하나님의 땅으로 회복되고 창조되어야 합니다. 이 땅은 사람들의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땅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사람의 아들인 우리의 육신은 죽고 그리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세상의 죄를 용서하고 대속하는 고난의 길, 제자도의 길을 우리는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성전의 휘장이 찢어지고 하늘 아버지의 처소가 땅에 임하는 것을 본 것처럼 우리는 하늘 영광을 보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선택에 의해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도록 만들어진 공동체입니다. 마가복음에서 보여주는 공동체는 하나님의 선택에 의한 공동체이며 하나님 나라를 위한 필연적 고통의 삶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맞게끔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이며 제자입니다. 사랑하는 충신의 여러분, 왜 예수님을 따르십니까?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이며 제자로 살아가는 모두가 예수님의 부르심에 바르게 응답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의 제목처럼 즉시 그리고 신실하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의 말씀으로 우리가 하나의 교회로 하나의 몸으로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께 엎드립니다. 우리가 드리는 기도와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온전히 하나님께만 올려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하는 노력과 우리가 하는 섬김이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닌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임을 기억함으로 맡겨진 책임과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